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와이의 방미입니다. 대한민국이 고령화되면서 부도 늙어가고 있다. 가계 금융자산이 60세 이상 노인에게 쏠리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60세 이상. 돈을 많이 가지시고 부를 축적하신 분도 계시지만 어려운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산의 고령화는 국가 경제의 활기를 떨어뜨린다. 소비력과 생산력이 강한 젊은 층이 경제활동의 기회를 상실하기 때문이다. 가난한 젊은이들이 가난한 채로 노후를 맞게 되면 국가 재정의 압박까지 더해진다. 일본과 한국 두 나라 정부는 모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굉장히 골몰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속도인데요. 한국은 결혼자금 증여세 공제 확대 등 카드로 이제 막 세대 간 부의 이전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이에 비해 일본은 일찌감치 자녀에게 자산을 물려주도록 유도하는 생전 증여제도 확대, 손주에게 교육비와 육아비를 증여하면요. 이제 자식의 엄마 아빠가 손주들 교육비 육아비까지 <laughs> 내야 되는, 과세하지 않아 육아 교육비 증여 과세 등 갖가지 정책을 구사하는데 한창이라고 합니다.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이달 말 발표되는 2023년 세법 개정안에는 자녀 결혼 자금에 대한 증여세 공제 한도 확대와 관련한 구체적인 내용이 담긴다고 합니다. 현행 자녀, 손주 등 직계 비속에 대한 증여세 공제 한도가 1인당 5천만 원으로 제한되어 있는데요. 결혼 자금에 한해 1억에서 2억 원으로 늘려주는 내용을 골자로 한다고 합니다. 결혼을 장려하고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내놓은 대책인데요. 더욱 근본적으로는 세대 간의 이전을 촉진하기 위한 당국자들의 고민 결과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그게 아니고 또 돈이 없으니까 미리미리 미리미리 <laughs> 다 이렇게 결과를 주고 돈을 빨리 걷자. <laughs> 이거 아닌가요? 한 정부 관계자는 나이 드신 분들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고 젊은 사람들은 돈이 없다며 부의 고령화로 소비로 이어지지 않는다. 내수가 얼어붙고 젊은이들은 더욱 살기 팍팍해지는 게 현실이다. 나이 들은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서 도와줘야 되는 형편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있는 사람들, 저를 비롯해 좀 나이가 들었죠. 예, 우리 다. 그런데 집도 있고 차도 있고 <laughs> 용돈 나올 거 정도 있으니까 이걸 미리 다 애들한테 주고 돈을, 네, 상속세니 뭐니 다 유산세 이런 거 다 받아가겠다. 예, 그렇게 이제 빨리 줘라 자식한테. 이게 무슨 망발인가요? <laughs> 현행 체계인 유산세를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전환을 검토하는 것도 맥락이다. 사망자가 남긴 재산 총액에 대해 상속세를 매기는 방식과 비교해 유산취득세는 일단 재산을 상속인들끼리 나눈 뒤 여기에 대해 세금을 부과하는 체계. 이에 따라 상대적으로 과세 금액이 낮아지게 되고요. 다만 기재부는 이를 이번 세법 개정안에 포함하지는 않고 더 긴 기간을 가지고 논의를 이어간다라는 방침을 세웠다고 하네요. 자, 실제로 시간이 갈수록 노인층의 자산이 집중되는 양상이 관찰되고 있다는데요. 2022년 가계금융복지조사에 따르면요. 지난해 3월 기준 가구주 연령대별 평균 순자산이 <laughs> 29세, 30세는 뭐 1억이 좀 안 됩니다. 40대가 4억 좀 넘고요. 50대가 5억이 넘고 60대가 4억이 넘습니다. 되게 돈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 안 되는군요. 예, 여기 뭐 대출 같은 거 있으면 그거 빼고 나면은 돈이 얼마가 있는 건가요? 그런데 1년 전과 비교해 50대가 14.6%, 60대가 11.8%로 순자산 증가폭이 컸고 29세 이하는 대래 감소했다. 그리고 30대는 2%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10년 전에 가구주 연령대별 순자산 규모와 비교해 볼 때 60세 이상의 자산 증식이 가장 두드러졌다고 하네요. 우리나라 가계 순자산에서 노인 세대의 몫이 차지하는 비중 자체도 상당하다고 하는데요. 서울연구원이 2021년 분석한 보고서에 따르면요. 은행 예금, 적금, 전 월세 보증금 등 금융자산과 부동산 등 실물 자산을 모두 합친 세대별 자산을 따져보면 60세 이상이 가진 순자산이 전체의 46%, 반 조금 안 되네요. 자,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더한 경제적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노인들이 정말 돈이 많다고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2천조 엔, 네, 금융자산 잔고가 2천조 엔인데요. 여기에 60% 이상인 1200조 엔을 60세 이상이 안고 있습니다. 노인이 지닌 이런 금융자산 대부분이 예금에 치우쳐 있다고 하네요. 안전자산이죠. 예금. 나이가 드니까 저도 뭐 투자를 공격적으로 안 합니다. 예, 뭐 언제 잘 살다가 이제 예, 그냥 잘 쓰고 잘 가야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뭐 어느 나라든 뭐 일본이 특히 좀 심한 것은 제가 알고 있는데요. 늘리는 거, 비중을 늘리는 거, 어디에 늘리는 거 이런 거 안 하는 게 될 수 있는 한, 네, 위험하지 않고 좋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니혼게이자이 신문 같은 경우에 고령 가구가 저축을 늘리는 것은 자신의 선택이지만 일본 경제 전체적으로 자산이 움직이지 않아 큰 문제에 있다. 고령자의 소비 투자를 촉진하거나 젊은 층으로 자산 이전을 촉구하는 정책이 절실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기시다 후미오 내각이 내세운 경제정책인 새로운 자본주의는요.
이런 그 돈이죠. 은행에서 자꾸 그냥 그대로 있죠. 해서 일본은 부모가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줄 때 매년 110만 엔까지 증여세가 면제되고요. 매년 1년에 한 번씩. 부모 사망 3년 이내에 받은 증여는 사망 후에 물려받은 재산과 합쳐서 상속세를 물리고요. 일본 정부는 최근에 이 기간을 7년으로 또 늘렸습니다. 일찌감치 빨리 돈 줘라. 그 얘기입니다. 아, 늙는 것도 서러운데 빨리 돈을 뺏어가려고 그러니 참 진짜 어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육아 교육비 증여 혜택도 있고요. 60세 이상 부모가 부채가 많은 40대 이하 자녀에게 손주의 육아 교육비 명목으로 증여 시엔 일정 한도까지 비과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거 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돈 썼다 해서 영수증 제출하면 되죠. 아이고, 돈 상속 유산세 안 내도 되는 거 참 쉽게 만들어 놓고 있네요. 교육비는 1,500만 엔, 육아비용은 1,000만 엔까지 특례 제도로 2026년 3월까지 운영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고령화와 이에 따른 경제 문제의 대두 양상 측면에서 두 나라가 시차를 두고 닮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의 경우에는 노인이 지금 더 빨리 많아지고 있죠. 일본은 그래도 30년이 넘는 교육이 있었고요. 우리나라 이거 좀 몇 년 만에 이렇게 고령화가 된 거예요, <laughs> 도대체. 자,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제주 포럼에서 여러 이야기를 했는데요. 고령화라는 점에서 우리가 일본 경제를 그대로 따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대로 따라갈 가능성이 아니고 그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우리나라 항상 일본의 본보기를 많이 보죠. 그리고 굉장히 이상스럽게 결국은 일본과 함께 잃어버린 부동산과 경제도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이 일본 경제를 따라잡았다고는 하지만 따라잡았어요? 네. 소득에 국한한 얘기고요. 보유한 재산을 보면 일본이 훨씬 많다. 여러 번 일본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여기 노인분들, 양쪽에 다 일본 분들이고요. Two bedroom 사시고요. Two bedroom 기본이 한 200만 불 넘습니다. 다 노인분들이 두 분이서 살고 계세요. <laughs> 꿈에 그리던 하와이에서 살다가 가실 건가 봐요. 그래서 이 말 굉장히 오래전에 제가 봤는데요. 일본은 잘사는 노인이지만 한국은 돈 없는 노인이 될 수 있다. 이것을 이창용 총재가 한번 지적을 했는데요. 그 말이 잘 딱 들어맞을 것 같기도 하네요. 자, 오늘은 한국과 일본의 이제 노인의 나라가 되는 현재의 상황에 자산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하고 있는 정부들, 두 정부의 이야기를 읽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